안녕하십니까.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모집 공고가 발표되었습니다. 분양가가 59가 8억 2천, 8억 4천 정도 되는데요. 과연 적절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루체는 청량리의 중심 입지에서 높게 빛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하이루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량리 7구역이 이렇게 되겠는데요. 여기 둘레는 홍릉 근린공원이라든지 그런 자연공원이 잘 발달되었다. 그럼 한번 입지를 한번 잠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하이루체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청량리역까지는 한 950m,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교통이 아주 좋죠. 우리나라에서 교통이 제일 좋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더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하 6층, 지상 최고 18층, 9개동 전용 39에서 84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761가구 중 일반 분양이 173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51, 68세대, 59A 38세대, 59B 67세대가 되겠습니다. 가점제 40%, 추첨제 60%, 그래서 85 초과에서는 추첨 100%인데요. 85 이하이기 때문에 추첨 60%, 그래서 추첨제 노려볼 만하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단 75% 무주택자 우선 공급이 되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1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하철 1호선, 경의중앙선, 수인분당선, KTX 강릉선, 경춘선, 경원선, 또 추진 중에 있는 것이 있습니다. 면목선, GTX-B, GTX-C, 강북 횡단선 추진 중에 있습니다. 교통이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것으로 생각됩니다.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경동시장, 청량리 종합도매시장, 농수산물시장, 청과물시장, 경희대병원, 고려대병원, 삼육서울병원이 있다.
교육 여건도 좋습니다. 삼육초, 홍농초, 청량중, 홍농초, 청량고, 정화여중, 정화고 그렇게 있습니다. 고려대, 경희대, 카이스트, 홍릉근린공원, 세종대왕 기념관, 홍인원, 홍릉숲 숲세권, 청잔상 이렇게 되겠습니다. 무주택 구성원, 청약통장 1년 이상, 전매 제한 1년 되겠습니다. 실거주 의무는 통과가 안 되었다. 여기는 미래가치 프리미엄이다. 교통특구다. 도보거리의 교육환경이다. 인프라와 편의시설, 천장산, 홍릉근린공원 아주 자연경관이 좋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공급 금액이 되겠습니다. 51A 7억 2,800, 59A 8억 2,800, 59B 8억 4,700. 여기 주변으로 본다 하면 다소 높지만 그래도 지금 분양가가 자꾸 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해볼 만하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59A가 8억 2,800, 59B가 8억 4,700, 이게 최고가 금액이 되겠습니다. 51A는 7억 2,800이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026년 4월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든 미래가치 청량리를 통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청량리 대규모 정비사업과 교통망, 그래서 청량리역을 중심으로 이미 전농, 답십리, 뉴타운 개발로 대규모 브랜드타운이 조성되어 있고, 청량리 7구역 롯데캐슬은 청량리에서도 우수한 입지로 예전부터 분양을 기다렸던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청량리 뉴타운 같은 동대문구인 이문, 휘경, 뉴타운보다 더 좋은 입지로 제 개인적인 것으로는 평가가 됩니다. 특별공급 7월 10일, 1순위가 7월 11일, 2순위가 7월 12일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7월 18일, 계약일은 7월 30일에서 8월 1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번 꼭 청약을 해도 괜찮다, 추천할 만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레 이게 바로 청량리 롯데캐슬 하이루체. 그래서 여기에 둘레를 이렇게 본다 하면 앞으로 전망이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리도 여기 거리가 한 15분 정도 되겠습니다. 948m 정도 되니까 도보 초초 역세권 라인도 15분 정도면 괜찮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청량리 교통 좋습니다. 여기가 학교도 좋아요. 삼육초, 청량중고, 또 홍릉초, 홍릉근린공원도 있고요. 괜찮은 그런 자연 경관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적극적으로 한번 이렇게 여러분에게 권장하고 싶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